안녕하세요. 만백세TV 김모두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의 개념과 범위에 대해 알아보아요. 사회복지는 모든 분들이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에요. 삶 속에서 겪게 되는 다양한 어려움과 위험을 극복하고 높은 삶의 질을 추구하는데 전문적인 노력과 사회제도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주로 사회적으로 취약한 분들을 보호하며 국민 전체의 보편적 욕구를 충족시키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럼 사회복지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사회복지의 범위는 사회적 약자의 보호를 기본으로 하면서 일반 국민과 지역사회의 보편적 욕구 충족과 필요한 복지 서비스 제공으로 확대되어 왔습니다. 이때 인간의 욕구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의식주, 문화, 여가활동, 인간관계 등에서 나타나는 바람직하고 만족스러운 상태에 대한 욕구를 포함합니다. 사회 문제는 사회적 가치에서 벗어나는 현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 집단적으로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를 말합니다. 사회복지의 분야는 크게 공적부조, 사회보험, 사회서비스로 구분되지요. 공적부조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책임을 지고 있는 분야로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어려운 분들에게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사회보험이란 국민이 질병, 실업, 장애, 사망, 소득 상실 등의 사회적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보험제도입니다. 세부적으로 나누어 보면 5가지 보험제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국민건강보험입니다. 국민의 질병, 부상에 대한 예방, 진단, 치료, 재활과 출산, 사망 및 건강 증진에 대하여 보험급여를 제공함으로써 국민보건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기여하고 있어요. 다음은 국민연금보험입니다. 국민의 노령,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하여 연금급여를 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에 기여하지요. 이어서 고용보험은 실업의 예방, 고용의 촉진 및 근로자의 직업능력의 개발과 향상을 꾀하고 국가의 직업지도와 직업소개 기능을 강화하며 근로자가 실업한 경우에 생활에 필요한 급여를 하여 근로자의 생활 안정과 구직활동을 촉진하는 사회보험이에요. 산업재해보상보험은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하며 재해 근로자의 재활 및 사회복귀를 촉진하는 보험제도이지요. 마지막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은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 등에게 제공하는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 지원 등의 장기요양급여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여 노후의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도록 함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사회서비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회서비스는 도움이 필요한 국민에게 다양한 분야에서 도움을 제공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제도입니다.
다양한 분야에는 아동, 청소년, 장애인, 여성, 노인, 다문화 가정 등의 대상별 서비스와 정신보건복지, 산업복지, 의료사회복지, 학교사회복지 서비스 등의 분야별 서비스로 나눕니다. 이 영상에서 알아본 바와 같이 사회복지는 우리 모두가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중요한 틀을 제공하는 분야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만백세TV 김모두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모두에게 힘이 됩니다.